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수페타시스를 같이 보실 겁니다. 자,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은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주도를 잡고 있습니다. 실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사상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고, 이 사상 신고가를 돌파할 때 여러분들 칠 퍼센트씩 상승하는 정말 엄청난 상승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신고가를 돌파했고요. 좋은 거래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 이수페타시스는 다시 한번 신저가를 갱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정말 궁금해하실 겁니다. 아니 왜 이럴까요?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전부 다 올라가는데 왜 우리 이수페타시스만 떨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이런 이러한 이유 때문에 국민연금과 제이피모건이 비중 축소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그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유증에 대한 실패였다. 그러면 이 실패의 여운이 언제까지 갈 것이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꼭 가져가셔야 될 건 이런 유증 실패와 그리고 국민연금, 제이피모건 이런 대표적인 기업들의 비중 축소가 끝난 이후에 남은 한 가지 폭등 재료는 어떤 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용은요, 여러분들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내용 모르신다면요, 꼭 가져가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 어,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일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상 신고가 돌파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 에이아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에 반도체, 전력, 그리고 로봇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세 개의 테마 중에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공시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면서 지금 최고점에서 지속적으로 지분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시를 통해서 여러분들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누가? 그렇습니다. 바로 제이피모건과 국민연금공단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보유 비중을 줄이면서 여러분들께 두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엔 직전 보유량이요 삼백만 주가 넘어갔는데 이번에 보유량을 대폭 줄이면서 이백팔십만 주까지 줄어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제이피모건은 지분이 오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공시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이피모건의 이 보유량 축소는 큰 악재다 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겠고, 연기금은 어때요? 보유량 팔백팔십만 주에서 약 팔십만 주를 줄이면서 약 팔백만 주까지 지분을 일 퍼센트 줄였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요거예요. 단순 투자의 목적으로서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처럼 투자자의 입장에서 주식이 올라가야지만 수익이 나는 단순 투자자로서 경영권을 침범하지 않겠습니다. 즉, 지금의 매도는 맞아요. 고점에서 어떤 걸 바라봤다가 그 기대감이 꺾였기 때문에 매도하는 겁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다고요. 그러면 어떤 것 때문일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주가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잠시 설명해 드릴 건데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주가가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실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둘 다 신고가를 돌파했지만 삼성전자는 막 칠 퍼센트씩 올라가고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는요 이 퍼센트도 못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당연히 삼성전자가 원래는 만년 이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의 이번에 에이치비엠 출하량이 팔십오 퍼센트 급증을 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어떤 심기를 건드렸어요? 그렇죠. 에이치비엠 하면 여러분들 에스케이하이닉스였죠. 결국 일 등 주식을 삼성전자가 따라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실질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던 삼성전자에 좀 더 많은 수급이 쏠리면서 야, 삼성전자가 싼 거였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수와 그리고 외국인들이 삼성 쪽으로 몰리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때요? 이런 주가의 희비가 갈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이수페타시스는 결국 같은 반도체 업을 하고 있는 반도체 테마의 대장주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수페타시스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 어떤 계획이 있었어요. 어떤 계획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재작년이죠. 이제 오천오백억에 대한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철회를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철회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중요한 거예요. 제이오와 지금 소송 때문에 지속적인 악재가 튀어나오는 것도 바로 이 금감원에서의 태클이었습니다. 아니, 야, 이수페타시스 너네 제이오와 함께 합작을 하려고 하는데, 합병을 하려고 하는데, 아니 제이오는 이 차 전지 기업이잖아. 너네 왜 반도체 기업이 왜 이래? 라고 하면서 일 차, 이 차 정정 요구가 나왔고요. 우리나라에서 야, 이건 시너지에 문제가 있다. 너네 경영권 무슨 간섭하는 거 아니야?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 라고 하면서 의문을 제기하는 바람에 어떻게 됐어요?
유상증자를 철회를 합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그렇죠. 유상증자를 철회하기 전에 이천오백억은 신설, 그러니까 공장의 증설, 캐파를 증설하기 위한 돈이 날아갔다는 거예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이 현금을 쟁취하지 못하고 앞으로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날아갈 때 이수페타시스도 똑같이 공장 증설을 통해서 물량을 갖다 줘야 되는데 태클이 걸리자마자 어떻게 돼요? 결국 외국인들은 여기서 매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건 전부 다 오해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이수페타시스는요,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똑같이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들 지금 백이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단연코 말씀을 드리지만 이수페타시스는요, 다른 종목들, 반도체 종목들 정말 많은 그 종목들 중에도 유일하게 단점이 없는 기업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제이오아이 소송, 금감원에 대한 현실성 문제 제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됐다? 그 시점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지나왔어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있었던 이 모든 악재들을 딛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달부터 수직 상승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엔 뭐예요? 모든 악재들은 정리가 됐다 안 됐다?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이수페타시스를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에서 주가를 빼면서 지금 매도 버튼을 누르고 있는 외국인들의 생각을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제이피모건 서울이 오늘도 엄청난 매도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약 십구만 이천 주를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연기금과 제이피모건도 물량을 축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증권가들은 전부 다, 전부 다 목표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우리 주가 어때요? 고작 십이만 원 선에 머물러 있어요. 그런데 키움증권은요, 십만 원에서 십칠만 원, 메리츠증권 십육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십사만 원, 십사만 원. 그리고 이 엄청난 증권사들은 저와 같은 투자자산 운용사들이 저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정말 많겠죠. 그런 사람들이 목표가를 올리고 있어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저보다 똑똑하기 때문에, 저보다 낮기 때문에 목표가를 올리니까 이걸 믿으세요. 이게 아니라 중요한 건 뭐예요? 왜 주가를, 목표가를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냐, 이 부분이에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증권가가 바라보고 있는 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우리 이수페타시스는 다르게 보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주고 싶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해요. 지금 증권가가 바라보고 있는 건 바로 삼성전자와 연결고리일까요?
자, 보세요. 삼성전자는요, 에이아이 서버용 에이치비엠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로직을 강화시키고 패키징에 대한 통합 전략을 설, 어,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가 전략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는 어때요? 고다층 피씨비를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삼성과의 어떤 인연은 뭐예요? 그렇죠. 깊어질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삼성전자는 원가 절감이 원, 먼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특정 회사에 올인받지 않고 싼 것들을 위주로 벤더를 시킵니다. 그리고 패키징을 통해서 에이치비엠 만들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그렇죠. 이수페타시스는 삼성전자와 거래는 합니다. 그렇지만 독점적인 파트너가 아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신고가 갈 때 꼭 가야 된다는 보장은 없겠죠. 여기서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어떨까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요, 에이치비엠의 중심이죠. 그런데 이 에이치비엠에 들어가는 에이아이 서버, 메인보드, 인터포저 이런 것들이 피씨비를 납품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만 결국엔 이 피씨비를 계속해서 납품을 하고 있어야 하네요. 그렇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직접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연결고리는 없습니다. 직접 납품하기보다는 에이치비엠의 생태계 확장에 따른 간접 수혜자로서 이수페타시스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삼성전자보다 먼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한 건 이수페타시스라는 거예요. 이수페타시스는 그러면 미국의 어떤 기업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요, 이것만 보셔도 돼요. 어떤 뜻이냐? 바로 구글입니다. 여러분들 수만 개의 별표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수페타시스와 구글의 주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차트는요, 구글의 차트인데요. 구글도 어때요? 신고가를 가고 있어요? 안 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구글과 가장 비슷한 모습의 주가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누구다? 바로 이수페타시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결국엔 이수페타시스는요, 티피유 전용 초고다층 엠엘비 피씨비를 납품하면서 국내 유일의 양산과 점유율 사십 퍼센트 이상을 추정하면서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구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사실상 티피유 핵심 공급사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 하이닉스의 뭐 에이아이, 뭐 반도체 메이저 고객들 당연히 중요하죠. 그런데 구글은 뭐예요? 결국 전 세계 에이아이를 책임지고 있고 이 생태계를 가지고 있는 이 구글이 결국 이수페타시스와 아주 깊게 연관이 되어 있고 이 주가도 깊게 엮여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 증권가의 모든 리포트들에 뜯어보면 공통분모가 바로 이 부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증권가가 지금 목표가를 십칠만 원까지 올리고 많이 올리는 데는 뭐 십오만 원, 십칠만 원, 십팔만 원까지 올리는데 그 리포트의 모든 출발은 바로 구글의 티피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엔 삼성전자의 신고가, 하이닉스에 대한 신고가 당연히 여러분들 쏠릴 수밖에 없어요. 왜? 추세라는 건 상승 추세가 있고 그 상승 추세에 여러분들 결국 신고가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당연히 수급이 쏠려야 되는 외국인들의 입장에선 우리 외국인들이 무한정의 돈을 가지고 있습니까? 결국엔 반도체에서도 순환매를 통해서 선택할 수 있는 종목은 선택하고 매도할 수 있는 종목은 매도하면서 주가를 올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삼성전자가 하이닉스가 신고가를 가게 된다면 결국엔 구글이 저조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이때 이수페타시스는 똑같이 저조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는 이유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독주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왜 올라가는지, 왜 올라가기 시작했는지가 그 시점이 바로 십이 일부터면 정확하게 삼성전자가 전고점을 넘어갈 때가 그렇습니다. 십이 일이라는 점. 이 부분을 여러분들 알고 있다면 아, 이래서 이수페타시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같이 보면 안 되겠구나. 이영우 대표 어, 말 듣길 너무 잘했다 라고 여러분들 바닥을 탁 치실 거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요, 증권가들은 이런 걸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목표가도 중요하지만 티피유의 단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지적하고 바라보고 목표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출하량 증가는 당연하고요. 마진 구조가 개선이 된다면 결국 이수페타시스는 어때요, 여러분들? 대체 불가능한 공급자로서 구글 에이아이에 직접 연동이 되고 티피유 세대가 단가가 올리면 같이 연동되면서 에이아이 사이클도 끝나고 당연히 구조적으로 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더 미리 주가가 올라갔고 더 오랫동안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을 여러분들 투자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제이오와 소송 뭐 하고 있으니까 걱정이 됩니다. 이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 없다. 실제 절차상의 다툼일 뿐 소송 금액 백억 원대로 정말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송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는 거 아니고요. 다시 한번 바닥을 짚고 여기서 의미가 있는 가장 중요한 라인 어디예요? 그렇습니다. 최근에 전고점이 전부 다 모여있는 약 십이만 육천 원 라인을 돌파할 때 이때 이십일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자리부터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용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이 내용 모르고 투자하신다면요, 여러분들 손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내용이 기회가 안 나신다면 다시 보시고 또 보시면서 여러분들 꼭 이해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여러분들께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습니다. 여기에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이수페타시스의 앞글자 이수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수페타시스 당연히 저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수페타시스를 알려드리고 매수 준비를 통해서 여러분들 같이 매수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매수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 오만 이천오백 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고요. 쭉 끌고 가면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도 어때요? 이수페타시스 지속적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라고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실질적인 대응과 실질적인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 기회 잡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수페타시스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 기회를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차곡차곡 계좌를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테마주를 매매하셔야 되겠고요. 테마주 중에도 대장주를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통방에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있는데 오늘입니다. 오늘이죠. 오늘 첫 번째 종목 제주반도체. 반도체 대장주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죠. 이 다섯 개 종목 중에 제주반도체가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우리 만 육천백 원에 잡아 있었거든요. 무려 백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 달성하면서 우리 수익 일부 챙겼고요. 나머지는 계속 홀딩 사인 드렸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십칠 퍼센트 수익 구간 가져갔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과 실제 같이 매수를 하고 있고요. 이 두산에너빌리티 보세요. 오늘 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이럴 때 여러분들 매수할 타이밍이 무조건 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수페타시스도 똑같습니다. 횡보할 때 여러분들 진짜 매수 타이밍이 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렇게 이수페타시스 외에 두산에너빌리티도 같이 슈팅 나오면서 수익 극대화를 하고 있고, 한미반도체 십 퍼센트 급등 그리고 육십칠 퍼센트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추가적인 상승, 한미반도체도 추가적인 상승하는 거 꼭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바이오 종목도 같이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이뮨온시아 십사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에게 시월 십삼일에 잡았던 육천사백 원에 잡았던 이뮨온시아가 백십사 퍼센트 달성을 했고요. 제가 그저께도 홀딩하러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홀딩하면서 수익 극대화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같이 하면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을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켜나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들어와요? 그렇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이렇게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이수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링크 발송해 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누르신 분들 계신다면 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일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일 분만 더 집중하셔서 이 종목 꼭 가져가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맨 아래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맨 아래에 이렇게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회주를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종목 분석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최적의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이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인데, 이 선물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맨 아래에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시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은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선 더 유익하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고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